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백만 원대에서 천만 원 사이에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 거기다 좀 사륜도 들어갔으면 좋겠고 너무 구형 느낌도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 집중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제네시스DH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 이십 분 정도 제가 지금 시운전을 해보고 있는데 뭐 하체, 미션, 고속주행, 조향 쪽까지 정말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관리가 돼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시세가 많이 내려가기도 했지만 그 내려간 시세 대비해서도 전국에서 일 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컨디션의 차량 준비를 해봤으니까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확실히 고속주행 위주로 운행을 했던 차량들은 하체라든가 조향 미션 쪽이 관리가 잘 된 느낌을 시운전을 해보면서 충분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일 인 소유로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인데요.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DH 삼삼공 모던 등급의 에이더블유디 추가로 들어간 모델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는 주행거리가 조금 많기는 하지만 일 인 소유로 고속주행 위주로 운행을 한 차량이다 보니까 십만 킬로미터 초반대 운행한 차량과 직접 시승을 해보시고 리프트 점검까지 해보셔도 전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보통 제네시스DH 찾으시는 분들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에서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팔백팔십만 원이라는 아주 좋은 가격에 준비를 해봤는데, 저희 셀카닷컴에서 올려드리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며칠 안에 판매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저희가 인증 중고차 사이트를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희 셀카닷컴은 수수료 받지 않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딜러 전산 조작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장면의 컨디션 또한 아주 양호합니다. 헤드라이트 역시나 맑고 투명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넉넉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휠 컨디션 역시나 생활감만 약간 느껴질 뿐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도 시그널 쪽에 뭐 크랙이 가 있다던가 주변 마감재가 훼손이 되어 있는 모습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측면의 마감재 컨디션 역시나 썬팅이 뭐 들뜨거나 바래거나 그런 모습 느껴지지 않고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 마감재 부분에 이런 크롬 라인 같은 경우에는 물때가 꼈을 때 정말 보기 싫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어 캐치 안쪽이라든가 도어 캐치의 컨디션 또한 스크래치 없이 아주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확실히 관리 잘 받은 일 인 소유 차량이라는 그런 느낌이 외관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의 컨디션 또한 아주 양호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동급의 당시에 나왔던 경쟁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좀 와이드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이라 제가 예전부터 제네시스 디에이치의 이런 디자인에 대해서는 호평을 좀 많이 했던 그런 부분인데요. 지금 봐도 당시에 나왔던 오 시리즈라든가 E 클래스랑 비교했을 때 전혀 뒤떨어지지 않고 스포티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갖췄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선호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유리에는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가 차기 정말 쉬운 그런 조건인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쪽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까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고, 엠블럼이라든가 레터링의 컨디션 또한 정말 완벽합니다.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 쪽의 컨디션 또한 정말 좋습니다. 하단부까지 살펴봐도 하단부에 마감재가 파손되어 있다던가 부식이 올라온다던가 그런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트렁크 간에 역시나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장면의 컨디션 정말 좋고 상품화 과정까지 입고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시세 대비 저렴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뭐 조금 천만 원 이상의 천오백만 원 사이에 있는 차량과 비교했을 때도 오히려 조금 더 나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에도 스톤 칩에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눈에 보이는 실금이라든가 숨겨져 있는 실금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붓터치 자국이 좀 여러 개 있을 법한 그런 전면부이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뭐 곳곳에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보일 뿐 아주 양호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쪽 헤드라이트 맑고 투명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크랙이 있다던가 습이 차거나 이런 현상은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과 엠블럼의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바래거나 까짐 현상, 물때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범퍼 측면부부터 이렇게 하단부까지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외관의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고 있는데요. 실내 컨디션과 옵션사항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짐을 많이 싣고 내리는 그런 트렁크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마감재에 오염이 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스페어 타이어를 뭐 탈거하시게 되면은 지하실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마감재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도어 캐치의 텐션감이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에 있는 무광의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손톱에 의해 스크래치 나기가 정말 쉬운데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뭐 주먹이 몇 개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무색할 정도로 아주 넓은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헤드룸 역시나 주먹 하나 정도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의 컨디션이라든가 콘솔, 주변 마감재 오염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armrest 쪽 살펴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walk-in 시스템, 미디어 제어하는 장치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손이 많이 타는 공간인데요. 어, 지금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대시보드의 컨디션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와 중앙에 있는 콘솔과 주변 마감재 부분들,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크게 오염된 부분 없이 정말 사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이런 쿠션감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장거리 주행 시에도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주행을 제공해 줄 것 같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좌측에는 각종 핸즈프리와 퀵 메뉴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면 센터 fascia 중앙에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화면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들 보이실 텐데 주변 마감재가 정말 너무 깨끗합니다. 어, 이런 부분도 사실 일 인 신조의 관리 잘 된 차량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작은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십이 볼트 단자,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키도 이렇게 두 벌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는 드라이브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삼 단의 열선 통풍 시트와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뭐 모든 부분에서 만족을 할 수가 없, 없겠지만 중고차로서의 정말 갖춰야 될 여러 가지 부분에서 특히 가성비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동급에서는 가장 확실하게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이나 다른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